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밤새 좋은 꿈을 꾸셨습니까? 월요일날 장이 주말 유럽과 미국의 악재로 인해서 조정을 보였는데 금요일 새벽에 끝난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습니다. 특히 그동안 유로펀드와 금융동맹을 반대했던 독일의 메르켈 총리가 금융펀드, 유로펀드 결성에 대해서 찬성하는 쪽으로 기울었다는 소식에 유럽도 반등을 보였고 미국도 다우지수를 빼고 나머지 양대 지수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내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여러분들의 그 투자에 좋은 밭에 좋은 종목에 씨를 뿌려서 저평가된 가치주와 우량주를 저가에 잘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긍정적인 생각에 투자자만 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너무 비관론자가 되지 마시고 낙관적인 긍정론자가 되어서 이번 기회를 여러분들 잘 활용해서 좋은 종목 저가에 잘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6월 5일 주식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일 끝난 국내 증시입니다. 코스피가 4일 전날보다 51.38포인트 조정을 보이면서 1783.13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개인 각각 다 매도를 보였는데요. 하지만 프로그램에서는 6천억이 넘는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차익이 5,190억, 미차익이 977억 순매수를 보이면서 총 6,725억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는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시죠? 대부분 조정을 보였는데요. 의료, 정밀, 건설, 기계, 유통, 종이, 목재, 증권, 화학, 전기전자, 비금속 광물, 운송장비, 섬유, 의복 등이 조정을 보였는데 시가총액 상위 10개 종목이 모두 이날 조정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삼성전자가 전날보다 3%대 내린 119만 6천 원에 끝났고요. 현대차, 기아차, 포스코, 현대모비스, 삼성생명, 현대중공업, 신한지주나 LG화학, SK하이닉스도 1 내지 5%대 조정을 보였습니다. 반면에 경기 방어주들이죠. 한국전력, 한국가스공사, KT, SK텔레콤 등이 1 내지 2%대 오르는 강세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날 코스피는 상한가 7개를 포함해서 95개 종목이 상승을 했고요.
하한가 2개를 포함해서 75개 종목이 조정, 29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전거래일 대비 21.29포인트 조정을 보이면서 450.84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외국인 기관은 134억, 4억 정도 매도를 보였고, 개인은 이날 112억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자, 업종별 마감 현황을 보면은 금융을 제외한 모든 업종이 조정을 보였는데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도 전부 이제 조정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재미있는 거는 시가총액 100위권 내에서 상승했던 종목이 성우하이텍, 액토즈소프트, 샤인 이렇게 딱 세 종목이네요. 이날 끝난 코스닥에서는 상한가 23개를 포함해서 95개의 종목이 상승을 했고요. 하한가 5개 등 886개 종목이 조정을, 17개 종목은 보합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자, 다음은 새벽에 끝난 미국 증시입니다. 다우만 조금 조정을 하고 나스닥이나 S&P는 상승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다우지수는 전거래일 대비 17.11포인트 조정을 보이면서 12,101.46을 기록을 했고요. 반면 나스닥은 12.53포인트 상승을 하면서 2760.01을, S&P 500 지수도 0.13% 상승을 하면서 1278.17을 기록했습니다. 업종별 등락으로 희비가 교차를 했는데 산업재와 금융주가 약세를 주도를 했고요. 이동통신 종목들은 소폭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캐터필러가 2.64% 조정을, JP모간 체이스가 2.91% 조정을 보이면서 대형주 약세의 주범이 됐는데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에버코어가 투자 의견을 강등시키면서 2% 가까운 조정을 보였습니다. 리서치 모션도 시장 점유율의 30% 정도 올해 하락했다는 소식에 6% 가까이 조정을 보였고요. 반면 체사피크 에너지가 칼 아이칸의 이사회 멤버 4명 교체를 수용했다는 소식에 5.97% 급등을 보였습니다. 이날 미국에서 국제 유가가 오후 거래일 만에 반등에 성공을 했는데요. 여러분 장 시황 앞편에서 맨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유럽 문제에 대한 정책적 해결 방안이 나올 것이라는 기대감에 유가 상승 원인이 됐습니다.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7월 만기 서부 텍사스 중질유는 자, 전일 대비 0.9포인트 상승한 배럴당 83.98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럽 증시입니다. 유럽권 지수인 스탁스 600 지수가 주말보다 0.9포인트 조정을 보이면서 233.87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금융동맹과 유로본드에 반대했던 독일의 입장 변화와 스페인의 구제금융을 신청할 것이라는 소식에 한때 상승 반전도 시도를 했습니다. 영국은 이날 국경일로 휴장을 했고요. 독일의 닥스 당공 지수는 7.56포인트 조정을 보이면서 5,974.68을 기록했고, 프랑스의 가크 40 지수는 전일 대비 4.05포인트 오르면서 2,954.51을 기록했습니다. 스페인과 이탈리아 증시에서 금융주가 랠리를 보였고요. 스페인의 방코 산타데르가 5.1% 상승, 포르투갈의 방코 BPI가 5.3% 상승을 보였습니다. 폭스바겐하고 다임러, 독일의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는 조정을 보였고요. 베스타스 윈드 시스템이 블랙록이 보유 지분을 4.02% 축소를 하면서 5%대 조정을 보였습니다. 자, 다음은 금일 국외 증시 일정입니다. 미국의 ISM 비제조업 PMI가 발표 있고요. 일본은 뭐 특별하게 경제지표 발표 없습니다. 유로존은 영국이 말씀드린 대로 휴장일이었죠. 자, 금일 국내 증시 일정입니다. 코스닥의 CTC 바이오가 국내 BW 행사가 있습니다. 유가증권의 엘리트 베이직이 국내 BW 행사가 있고요. 코스닥의 하나마이크론이 국내 BW 행사가 있습니다. 조비가 유상증자 권리락과 실권주 청약이 금일 있고요. 주주총회가 보로네오 가고 한국투자 ANKOR 유전 해외자원 개발 특별 자산투자회사 1호가 금일 주주총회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봉사를 하고 있는 88TV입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좋은 시황과 함께 좋은 종목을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수요일 날은 내일은 현충일이어서 휴장이고요. 내일 모레 3일 뒤죠. 금요일 날 오전 8시 30분부터 1시간 동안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황과 함께 좋은 종목을 드립니다. 너무 악재가 많다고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약재가 있을 때 이 약재를 틈타서 좋은 종목들이 조정을 보입니다. 특히 차세대 주도주가 나올 지금 때가 다 무르익었습니다. 이런 때는 현금을 가지고 있다가 좋은 종목을 저가에 매수하는 그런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내일 그 현충일 잘 보내시고요. 모레 목요일날 오전 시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